나는 이제 그 덥다는 양곤을 떠나 바간이라는 새로운 지역으로 향한다. 그리고 야간버스를 타고 나는 바간에 도착했다.
와, 지금은 바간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왠지 눈탱이를 맞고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고 일단은 해를 볼 수 있는 포인트에 데려다 달라고 했어요.
You want ticket?
티켓?
Yeah.
뭔 티켓?
Entrance fee ticket.
Transfer ticket?
Bagan entrance ticket.
아, I want to buy a ticket now.
Yes, here.
That one you like this?
아.
Not like here.
응.
Take out.
오케이, 오케이. 지금 sunset을 보려는 수많은 사람들이 보이고요. 아, 너무 덥다. 너무 pain이다, 지금. 이걸 사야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도통 해는 뜰 생각을 안 하는 것 같다. 구름에 가려진 건지 뭔가 실망스러웠다.
지금은 택시 아저씨께서 데려다 주신 어딘가에 지금 와봤는데 외국인들이 많은 거 보니까 sunset point는 맞는 것 같긴 한데 해가 구름에 가려가지고 안 떠요. 그리고 약간 좀 딱 버스터미널에서 내리자마자 뭔가 상업적인 느낌이 탁 나면서 지금 굉장히 상태가 안 좋은데 그래서 바간의 첫인상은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약간 잠이 덜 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뭔가 양곤에 비해서 물가도 훨씬 비싼 것 같고 뭔가 상업화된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춥네요. 근데 진짜 사원이 많긴 하다. 사원이 되게 이쁘긴 하네요. 보니까. 구름 때문에 흐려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바간 같은 경우는 이번 해부터인가 사원에 올라가서 일출이나 일몰을 구경하는 게 금지되었다고 해요. 어떤 분이 떨어져가지고 사망한 사례가 있다고 해서. 그래서 산에서 봐야 되는데 산이 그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그냥 사람이 정말 많다. 이미 해는 떴다. 감기 걸린 것 같아. 버스에서 너무 얼어가지고. 저기 벌룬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무려 40만 원이나 한답니다. 근데 저는 가성비로 따졌을 때 터키에서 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날씨 상황도 그렇고, 너무 비싼 것 같아. 터키는 그 정도로 비싸진 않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벌룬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굉장히 흐리다. 그래도 좋겠다. 위에서 보는 건 또 다를 것 같긴 한데. 전 돈이 없기 때문에 구경만 합니다.
그만 포기하고 숙소로 돌아갈까 하다가 한 번 더 언덕을 올라가 보기로 했다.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멋있다. 헐, 대박. 아, 미쳤어.
엄청난 반전이었다. 내가 바간에서 본 해는 굉장히 붉고 컸다. 그 해와 어우러지는 벌룬들의 모습도 너무나 예뻤다. 사람들이 많아도 기분은 좋았다.
아, 너무 멋있다. 아, 이거 좀 감동이다.
이 순간을 보면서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다. 나는 이미 해가 다 떴다고 생각을 해도 어디선가는 해가 떠오르고 있을 수도 있다. 내가 단정짓고 있던 생각의 틀이 깨졌을 때 느끼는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다. 나에게 바간의 첫인상은 별로였지만 점점 좋아지고 있었다.